이거 진짜 124만 명. 저도 지금 MG손해보험 가입자로서 같이 우리 진짜 찾아가야 될지, 뭐 금융감독원 아니면 MG손해보험 회사 앞으로 가야 될지 심각하네요. 네. 가입보단 사후관리 보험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보험왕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지금 공통사항으로 요즘에 핫 이슈가 되고 있는 MG손해보험이 뭐 매각이 된다. 근데 점차 그래도 보험회사가 망하면 다른 보험회사가 인수하니까 혹은 금융감독원이 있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로 인해서 일단은 또 다른 보험사가 인수하겠지. 그 전에 SK생명도 이게 쓰러진 회사들이 뭐 이렇게 미래에셋생명이 인수하면서 기존의 기가입자분들을 보존을 해줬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지금 이제 메리츠 화재에서 일단 무적 그 전에 우리 이렇게 홈플러스 어느 정도 지분이 있었는데 홈플러스에서 망하면서 여러 가지 메리츠 화재도 타격이 좀 심한데요. 이번에 MG손해보험도 일단 인수를 포기함에 따라 지금 124만 명 지금 MG손해보험 그리고 내근직 직원들 또한 지금 청산 위기에 놓여 있다는 겁니다. 지금 현재 MG손해보험이 일단은 그 전에 그린화재였을 때 실손보험 1세대, 2세대 가입하신 분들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거를 해지해야 되는지 유지를 해야 되는지 저도 정말 기로에 서 있다는 거죠. 일단은 저는 메리츠화재에서 솔직히 인수가 될 줄 알았어요. 근데 인수를 포기함에 따라 지금 금융감독원도 답이 없다는 거죠. 정말 청산을 해가지고 해지 환급금 기준으로 예금자 보호법 5천만 원, 예전에 우리 상호저축은행처럼 5천만 원 한도 내에서 일단은 찾아가든지. 그런데 요즘에 가입했던 무해지보험 그리고 예전에 보험 상품은 해지 환급금 기준이에요. 그래서 해지 환급금 기준이다 보니까 결론적으로는 얼마 받지 못한다는 거죠. 10%는 메리츠, 10%는 뭐 현대해상, 10%는 삼성화재, 요렇게 분산해서 일단은 보호를 해주는 방안, 요런 부분도 있는데요. 솔직히 이렇게 되는 거는 과거에 이렇게 된 사례도 있지만 쉽지 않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청산이 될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네, 지금 최근에 가입하신 분들 철회나 해지를 통해서 다른 보험사로 가입하는 게 마음 편할 것 같고요. 네, 근데 이게 유지가 된다 한들 지금 여력이 부족한 MG가 보상을 해줄까? 혹은 다른 보험사에서 일단은 인수가 될지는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은데, 우리 1세대, 2세대 가입자분들 당장 해지하거나 4세대, 5세대로 전환하지 마시고요. 잠깐 좀 제가 봤을 때는 3월달, 4월달 한두 달 이내에 어느 정도 결과가 나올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어요. 둘 중에 하나겠죠. 예금자 보호법으로 인해서 5천만 한도 내로 보상이 될지, 혹은 제가 좀 전에 설명드린 대로 각 보험사마다 뭐 5% 10%씩 나눠서 기존 가입자분들을 MG손해보험 가입자분들을 보존을 해줄지, 이런 부분들은 금융감독원에서 어떠한 선택을 할지 모르겠지만 메리츠화재에서 인수가 된다는 부분은 물 건너 갔다는 거, 이런 부분들 기존에 좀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 또한 기존 가입자로서 계약자로서 지금 이제 MG손해보험 청산이 될지 다른 보험회사가 인수가 될지, 근데 인수가 되기에는 쉽지가 않다는 겁니다. 지금 부실기업으로 낙인 찍혀 있다고 하니까요. 메리츠화재 인수가 포기했는데요. 요런 사례가 과거에 몇 번 있었어요. 그랬을 경우 정말 포기하고 청산이 돼가지고 예금자 보호법, 근데 예금자 보호법이요, 납입한 보험료가 아니고요. 또 하나는 예전에 이런 사례가 있었지만 한 100% 124만 명이면 5만 명, 10만 명씩 이제 찢어서 보험사마다 야 너네들 이 사람들 인수해줘, 이렇게 해서 다시 재매입해서 그분들만 보존을 해줄지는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결과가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한두 달 이내에 바로 나올 것 같으니까 내일 고객센터 통해서 유지했던 보험 자동이체만 해지하세요. 왜냐면 이번 달 다음 달 보험료 납입해봤자 청산이 되면 한두 달 납입보험료만 날아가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물론 다른 보험사가 인수가 되면 그때 다시 연체된 보험료 납입을 하든 다시 부활을 하든 하시면 되니까 한두 달이라도 납입한 보험료는 내일 MG손해보험 콜센터 통해서 자동이체만 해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매우 심각해요. MG손해보험은 그전부터 지급 여력이 매우 현저히 낮았어요. 그래서 저 보험왕도 MG손해보험은 추천을 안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흥국화재나 하나손해보험은 솔직히 민원이나 여러가지 지급 여력이 현저히 떨어지지는 않아요. 그래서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점점 소형 회사들이 부실 채권으로 되고 청산이 된다고 하면 이 빅5 회사들이 오히려 배짱을 부릴 거예요. 상품을 좋게 안 나와도 야 우리는 소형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재정적으로 탄탄해, 우리한테 가입해. 어떻게 보면 점점 극과 극이 될 것 같아요. 이런 소형 회사와 그 다음에 빅5 대형 보험회사와 이 양극화가 점점 심해지지 않을까. 예, 물론 빅5도 상품을 좋게 만들고 있지만 솔직히 소형 회사들이 이제 대형 회사 빅5랑 비교를 하려면 보험료가 낮던가 아니면 보장이 좋아야 브랜드 파워가 좀 현저히 떨어지기 때문에 상품의 경쟁력이라도 있었어요. 근데 MG손해보험이 이렇게 되면서 빅5 회사들이 뭐 삼성, KB, 메리츠, DB, 현대 요런 회사들이 기대 등등해서 좀 더 소형 회사들이 이제 대형 회사 위주로 쏠리지 않을까, 요런 내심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5천만 원까지는 받을 수 있다는데 이 5천만 원이 해지환급금 기준이에요. 납입한 보험료가 아니고요. 근데 보험은 해지환급 기준이 현저히 떨어져요. 최근에 가입하신 분들은 또 무해지보험이다 보니까 무해지보험은 해지할 때 환급이 적잖아요. 저 또한 계약자로서 앞으로 이게 청산해야 될지 아니면 유지가 될지 모르겠지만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 4, 5년 전에 상품이 매우 좋았어요. 물론 10년 전에 더 좋았지만 다시 한번 저도 본의 아니게 정말 죄인으로 돼가지고 너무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정확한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유지하시길 바랄게요. 근데 이제 보험료는 자동이체만 해지하시길 바라겠고요. 지금 많이 심각하고요. 암보험 8년인데 저 또한 7, 8년 유지하고 있는데 진짜 이거 이런 경우는 처음이었거든요. 다른 보험회사가 인수를 했어요. 근데 청산 여부 논의 중이긴 하지만 멜치가 포기했다. 백기 들었다. 예금자 보호로 인해서 5천만 원 한도 내로 보상받고 끝날지 아니면 금융감독원 정부에서 좀 더 힘을 내서 각 보험사마다 나눠서 124만 명이니까 뭐 한 12만 명씩 나눠서 일단 쪼개서 강제로 너희도 좀 보험회사가 책임을 지라고 할지 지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특히 MG손해보험이 이제 부실채권으로 청산이 되면 나머지 회사들도 거의 다 진짜 매각이 되고 거의 다 부실기업으로 거의 망하는 회사가 많이 앞으로 있을 거라고 전문가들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보험은 본인이 몇 살 전부터 MG 해지 고민할까 계속 들고 갈까 속상해요. 네, 지금 노조가 너무 욕심부린 듯. 노조도 많이 욕심부린 것도 있고요. 많이 지금 하여튼 청산이 될 확률이 많이 높습니다. 이거 진짜 124만 명. 저도 지금 MG손해보험 가입자로서 같이 우리 진짜 찾아가야 될지, 뭐 금융감독원 아니면 MG손해보험 회사 앞으로 가야 될지 심각하네요. 네. 중요한 건 MG손해보험 결국 청산 쪽으로 지금 가닥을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예금자 보호가 해지환급금 기준이지 내가 납입한 보험료 기준이 아니에요. 그래서 정부에서도 정말 빨리 좀 더 힘을 쏟아서 금융감독원, 금융위원회와 같이 다른 보험회사를 인수를 할지 빨리 좀 매각이 됐죠. 여러 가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청산이나 없애는 거 빼놓고는 나머지 해주기를 정말 진심으로 저 보험왕도 MG손해보험 가입자로서 희망합니다. 네. 뉴스에 나온 대로 고용승계 밀어붙여서 그런 것도 있고요. 그러니까 노조도 문제고 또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문제예요. 지금 MG손해보험 기가입자분들, 저도 124만 명에 한 명 속한, 저 2명 속하는데요. 근데 요즘에 하루에 몇십 명씩 저 이제 MG손해보험 가입하신 기가입자 아니면 구독자분께서 나 MG손해보험 가입했는데 앞으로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게 해서 걱정하신 분들이 많이 있어서 제가 늦은 시간 이렇게 유튜브에 올려드린 겁니다. 네. 근데 제가 또 바로 긴급한 소식 나오면 제가 유튜브에 올려드릴 건데 일반인들보다 솔직히 제가 소식은 빨라요. 보험 쪽에 종사하다 보니까. 근데 지금 아직 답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기존에 있던 보험을 유지시킬 수 있으니까 욕심 부리지 말고 서로 양보해야 할 때입니다. 그런데 이제 예전에 오래전에 가입하신 분들이 지금 피해를 많이 보고 있다는 거죠. 네, 이거 많이 청산이 되면 전국적으로 몰려들어서 금융감독원이나 뭐 어디 국회 혹은 뭐 MG손해보험 본사 가서 찾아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저 보험왕도 앞으로는 추천을 안 하려고요. 예, 근데 솔직히 MG손해보험 외에는 나머지는 그렇게 큰 문제는 없었어요. MG손해보험 기사가 많이 뜨고 있습니다. 메리츠가 일단은 MG손해보험 인수를 우협 반납을 했어요. 청산 때는 계약자가 1750억 피해액이 추정이 되고 있고요. 장기 가입자 다른 보험 가입도 병력이기 때문에 어려울 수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MG손해보험은 5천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을 계약자 소비자는 직접적인 피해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물론 MG손해보험이 청산할 경우를 가정했을 때이죠. 근데 하지만 메리츠가 MG손해보험을 포기하면서 업계에서 결국 청산 수준을 밟는 것 아니냐는 얘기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청산 시에는 보험 계약이 사라져 보험 보장을 공백이 생기는 것은 물론 예금자 보험은 최대 5천만 원까지 지급받습니다. 매각 작업이 장기간 공존하면서 메리츠화재는 한발 양보해 전원 직원의 10%를 고용 승계하고 비고용 직원들에 대해 위로금 250억을 지급하는 등의 내용을 담은 최종 협상안을 최근 전달했습니다. 하지만 노조가 전원 고용 승계를 주장하여 결국 매각은 무산됐다는 거죠. 자, MG손보가 청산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다. MG손보가 독자 생존이 쉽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이다. MG손보의 지급 여력 KICS 비율은 경과조치 이후인 지난해 3분기 43.4%로 법정 기준인 100%의 절반에도 못 미친다. MG손보에 인수할 마땅한 후보도 없다는 거죠. 결국은 당국은 이날 입장문을 통해 법과 원칙에 따라 대응하겠다면서 시장에서도 MG손보의 독자 생존에 대해 우려가 커지고 있어 정부는 이를 엄중하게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결국은 124만 명의 피해액은 1750억 정도 추정이 되고 있고요. 더 큰 문제는 장기간 보험을 유지해온 고령 고객이에요. 암보험 같은 경우는 이런 모든 부분들이 어떻게 된다? 보장이 받기 어렵다는 거죠. 여태까지 실손보험이 꾸역꾸역 보험료가 많이 인상이 되는데 허리띠 졸라매고 유지하고 있는데 회사가 없어진대. 네, 그럼 어떻게 해요? 앞으로 보험금 받을 보험금이 중요한 건데 1750억 정도로 추정된다. 보장 보험을 어렵고 같은 조건으로 다른 보험을 가입도 어렵고 보험료가 크게 오르거나 가입이 거절될 수도 있어요. 결국 네, 청산이죠.
메리츠화재가 MG 인수를 포기하면서 금융당국이 MG손해보험 청산 여부를 논의하고 있다. 금융당국이 청산 여부를 논의하고 있대요. 그러면 거의 제가 봤을 때 7, 80% 이상은 넘어갔다는 겁니다. 다만 새로운 매수 희망자를 찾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을 것이라는 게 업계 시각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러 비율이 현저히 떨어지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가교, 보험사 설립, 계약 이전 방안을 대안을 거론되고 있습니다. 예보의 100% 출자로 설립되는 가교 보험사는 인수할 제3자에 나타날 때까지는 일시적으로 부실보험사의 자산 부채를 떠안고 계약의 업무를 제한적으로 수행한다. 결론은 지금 가교보험이나 혹은 다른 보험사가 인수할 확률이 매우 떨어지고요. 청산이 될 확률이 매우 높다는 게 지금 많은 전문가들의 내용입니다. MG손해보험의 청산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MG손보와 계약한 124만 명의 소비자 피해가 불가피할 것으로 보인다. 예금자 보호법상 보험계약자는 5천만 원까지만 해약환급 기준이에요. 기납입 보험료가 아니고요. 해지 환급금. 무해지보험은 해지 환급이 아예 없어요. 20년, 30년 납입기한이 끝나도 100% 이상 받을 수가 없어요. 1756억 원. 네. 금융당국 관계자는 MG손보의 독자 생존에 대해 우려가 커지고 있어 정부는 이를 엄중히 인식하고 있다며 법과 원칙에 따라 대응해 나갈 것이라고. 법과 원칙도 중요하지만 이거 법과 원칙만으로도 안 되는데, 이거는 법과 원칙은 금융권의 한 고위 관계자는 M&A식의 MG손해보험 가져와 정상화하려면 최소 1조 이상, 1조 5천억 이상 필요하다. 국내 금융사 가운데 누구도 이 돈을 MG손해보험에 살 곳이 없다. 일반 회사들도 인수하면 좋지만 이거 다 빚인데 누가 인수를 하겠어요. 124만 명 가입자는 MG손해보험을 문 닫게 하는데 따른 흑폭풍. 124만 명 난리 납니다. 천문학적인 인원수입니다. 예금자 비보호 대상이 네, 11,470명. 금액으로는 1,756억 원이에요. 그래서 당국은 2003년도에 리젠트 화재의 보험계약 33만 건을 삼성화재, 현대, 동부, DB손해보험, 동양화재, 메리츠화재 이렇게 다섯 보험회사가 강제 이전을 했어요. 결론적으로는 예전에 우리 리젠트 화재가 빅5, 삼성, KB, 메리츠, 현대, DB손해보험이 지금 33만 명 가져갔는데요. 가져갔다? 좀 말이 웃기지만 네, 33만 명. 네, 근데 지금은 124만 명. 거기에 4분의 1 수준이에요. 지금 capa가 너무 크다 보니까 이 다섯 개 회사, 나머지 회사들도 적극적으로 대응해서 강제 인수를 하던가 혹은 정말 답이 안 나오면 청산해서 124만 명 저를 포함해서 정말 죄송하지만 그냥 없어진다는 거죠. 네. 예보에서 지금 보험사로 세워가지고 예금자 보호법으로 인해서 5천만 원 한도 내에 해약 환급금, 납입한 보험료가 아니고 해지 환급금 기준, 저축보험 빼놓고는. 그래서 거의 예금자 보호법으로 의해서도 납입한 보험료 대비 얼마 없다. 그러자니 지금 다른 보험회사로 다시 해지하고 가입하자니 난 병력이 있어. 여태까지 납입한 게 있는데 쉽지 않다는 거죠. 결론적으로는 강제 인수하는 게 우리 계약자분에게는 그나마 가장 큰 thank you고요. 그리고 그렇다고 지금 바로 해지하지 마세요. 해지하지 마시고 정부나 뭐 예보 여러 가지가 지금 뭐 시행이 될 수도 있고 정말 답이 안 나오면 청산이 될 수도 있는데 한두 달 이내에 결과가 나올 것 같아요. 청산이 안 되고 이제 찢어져 가지고 각 보험사마다 일단은 강제 인수가 된다. 그러면 그나마 그래도 저희 보험을 보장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그나마 thank you, 그게 가장 좋은 베스트지 않을까. 일단은 지켜보시자고요. 일단 유지하시고 자동이체만 콜센터 통해서 해지하세요. 청산이 되면 이 보험료도 의미가 없으니까. 물론 다른 보험회사가 인수를 하면 그때 다시 부활하듯 연체보험료를 납입을 하면 되니까 보험료 전화해서 콜센터 내일 9시에 전화해서 자동이체만 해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보험사마다 보험금 지급 여력을 찾아보면 나와요. 일단 저도 참고해서 우량 기업 위주로 추천을 해드릴 테니까 저도 이번 20년차 보험 영업을 하면서 이런 부분 처음이었습니다. 저 나름대로 반성을 하면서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에게 회사 좋은 탄탄한 기업 위주로 추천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MG손해보험 뭐 강제 인수가 되든 다시 한번 기사회생을 하든 다시 한번 우리 구독자 시청자 계약자분들을 지킬 수 있는 정부와 보험회사, 금융위원회, 금융감독원이 솔선수범해서 책임 있는 행동을 해주셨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가입보단 사후 보상관리에 항상 최선을 다하는 보험왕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보험왕의 최신 정보를 빠르게 확인해보세요.